할렐루야. 경안노회 설립 100주년을 주님과 함께 기뻐하며 축하를 드립니다. 100년 전 국가의 주권을 잃고 비탄 중에 있던 유림의 땅 안동을 중심으로 우리 선배님들과 선교사님들이 일제의 감시 속에 경안노회라는 아주 작은 유목을 심었습니다. 그 어린 나무가 비바람 풍상을 겪으면서도 교단을 지키는 거목이 됐습니다. 그래서 좀 전에 김상환 목사님께서 설교하셨지만 우리 교단 수많은 지도자를 배출하고 또 수많은 교회를 고을고을마다 세워서 많은 영혼을 구원하여 하나님을 기쁘시게 드린 점에 대해서 깊이 감사를 드립니다. 저도 지금부터 만 39년 전 1983년 3월 9일 이 자리에서 목사 안수를 받았습니다. 제가 총회를 섬기면서 깨달은 것은 총회보다 더 소중한 것은 노회라고 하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물론 총회도 헌법이라든지 교리라든지 이단을 판명해 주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교회와 아주 밀접한 관계는 노회라는 생각을 합니다. 3개 7회 중에서도 노회는 아주 중요한 기관입니다. 초대교회, 오늘 설교를 했습니다만 초대교회 3,000명, 5,000명, 그 이후에 제자의 수가 왕성하고 더 많아졌다고 하는데 어떻게 한 장소에서 그 많은 사람 모일 수 있었겠습니까? 그것은 야외에 모인 것도 어려웠을 뿐 아니라 유대인들 때문에 이미 훈련받은 12사도에 의해서 지교회 형태로, 지노회 형태로 헤어져서 예배를 드린 것으로 생각해 본다고 하면 예루살렘 교회 때부터 노회가 있었음을 대충 우리가 성경의 정서상 보게 됩니다. 그러다 개혁교회 시대인 1528년에 종교개혁이 존 즈윙글리에 의해서 시노드, 노회라고 하는 용어가 처음으로 사용이 됐습니다. 그는 카톨릭의 핍박을 피하기 위해서 개혁교회의 신앙을 고백하는 성 안에 있는 10개, 15개 교회들이 정규적으로 3개월, 6개월에 한 번씩 모여가지고 교리를 연구하고 성경을 연구하고 카톨릭에 저항하고 이기기 위해서 정규적인 모임을 한 것이 오늘의 노회의 효시라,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뿐 아니라 우리는 노회의 역할이 총회 총대를 선정하는 것, 목사를 임직하고 위임하는 것, 교회를 설립하는 것, 교회 장로를 허락하는 것, 전부가 노회가 하는 일입니다. 그것이 교회의 핵심이 노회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이런 노회에서 우리가 부름을 받고 노회로부터 우리가 키움을 받았다고 하는 사실이 얼마나 감격스러운지 모르겠습니다. 이제 100년을 보내는 경안노회원들에게 한 말씀을 드리면은 옛말에 매불매향이라고 하는 글이 있습니다. 매화는 아무리 추워도 향기를 팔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사람들이 스스로 매화 향기를 취해서 찾아오는 것이지 춥다고 향기를 팔지 않았다고 했습니다. 우리는 아무리 어려워도 이 시대에 생계를 위해 살지 말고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해 살아가는 귀한 종들이 되어서 우리 경안노회가 길이길이 인재를 배출하는 요람이 되고 영혼을 구원하고 지역사회를 살리는 귀한 노회가 되시기를 축사로 간음합니다. 감사합니다.